안녕하세요. 부산의 오래된 식당을 소개해드리는 사먹사전입니다. 사먹사전 여든여섯번째 이야기는 부산시 동래구 안락동에 위치한 옛날 그 빵집입니다. 네, 또 부산에 뭐 서면에 쉑쉑버거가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서도 연락 많이 오고 거기 한번 가야 되는 거 아니냐고, 줄 서가지고 또 영상 찍으면 조회수 괜찮을 거라고. 또 저희가 언제부터 또 그런 거 따라다녔다고 또 서면에 가가지고 그 줄 서고 있겠습니까? 저희는 그 감성 아니잖아요, 그죠? 저희 감성의 햄버거집을 찾았습니다. 사실 햄버거는 아니고요, 햄버그인데요. 어, 여기는 동래구 안락동이고요. 어, 여기에 또 이제 이십 년 넘게 어, 옛날 그 빵집이라는 상호로 빵집을 운영해오고 계시는 사장님이 계신데요. 어, 사장님께서 노점상으로 시작해서 빵 경력은 오십 년이 넘어가시고 지금 요 자리에서 장사하신 지는 이십 년이 조금 넘으셨다 하시던데, 뭐 생생정보통, 생활의 달인, 티비 프로그램도 굉장히 많이 나오셨고요. 딱 외관부터 느낌 나오잖아요, 그죠? 햄버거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들어왔고요. 굉장히 실내부터가 진짜 앤티크 그 자체입니다. 밀가루 보이시죠? 딱 밀가루 딱 배경해가지고 일단 주문은요, 햄버거 두 개 부탁드렸습니다. 최대한 많이 먹어보고 싶긴 한데 아침을 먹고 와버렸네요. 네, 두 개만 먹어보도록 하고, 주인 어르신도 너무 친절하시고 일단 들어오자마자 아직 먹지도 않았는데 기분이 좋습니다. 어, 그리고 뭐 햄버거 외에도요, 메뉴는 뭐 찐빵, 만두, 핫도그, 도너츠, 찹쌀 도너츠, 꽈배기 어, 좀 다양한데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렇게 세 개 이천 원. 와, 진짜 아직도 옛날 그 가격을 유지하고 있는 느낌인데요. 무려 햄버거도 이천 원입니다. 두 개 해봐야 사천 원이에요. 짱이죠? 아이, 감사합니다. 자, 요겁니다. 햄버거. 자, 따뜻하고요. 이천 원짜리거든요. 이렇게 해서 사천 원이고, 어, 랩에 돌돌돌 말려 있고요. 밑에 냅킨 한 장 깔려 있고요. 진짜 먹기도 전에 이거 미소가 진짜 끊이질 않습니다. 제가 또 입이 싼마이라 가지고 뭐 어디 카페나 빵집 가가지고 스콘 이런 거 먹을 줄 모르고 사라다빵, 핫도그빵, 햄버거빵 이런 거 환장하거든요. 피자빵. 자, 이거 딱 벗겨보면은 딱 내용물부터 한번 볼게요. 요렇게 지금 일단, 자, 딱 보면은 오이 보이고요. 그 다음에 패티 보이고 햄 소세지 보이고 케찹 마요네즈 보이는데요. 일단 한번 덜어볼게요, 이거를. 자, 이렇게 양배추. 또 이 햄버거에는 양배추가 들어가야죠. 허니 머스타드까지. 자, 이렇게 있습니다. 어, 크기도 생각보다 좀 빵빵한데요. 자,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 바로. 음, 맛있다, 맛있다. 자, 이 패티 같은 경우에는 진짜 막 다진 고기로 이렇게 떡갈비처럼 만들어서 그런 패티는 아니긴 해요. 불갈비 맛 햄 같은 그런 패티. 근데 그 정겨운 맛 아시죠? 소스 비율도 굉장히 괜찮습니다. 너무 달지도 너무 시지도 않은. 음. 아, 롯데리아 맥도날드보다 낫다, 맞지? 사실 저희 또래는 저나 현준이나 마찬가지로 롯데리아 맥도날드 뭐 솔직히 원 없이 먹고 자랐죠. 그렇게 뭐 그럴 세대는 아니니까. 근데 저희보다 딱 한 세대 두 세대 많으신 분들한테는 이 햄버거빵 되게 추억일 것 같아요. 음.
음. 음. 자, 순식간에 하나 뚝딱 했는데 살짝 목이 메이긴 합니다. 빵이다 보니까. 자, 우리 햄버거 먹을 때 뭐랑 같이 먹습니까, 여러분들? 자, 뭡니까? 코카콜라. 햄버거 먹을 땐 코카콜라지만 여기서는 짜자, 우유입니다. 또 요런 햄버거는 사실 코카콜라보다는 우유랑 먹어줘야 돼요, 그죠? 우유도 이렇게 한 컵 해가지고 천 원에 판매하고 계시거든요. 야, 흰우유 이렇게 글라스에 따라 먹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 자, 한 개 더 마저 오픈해 보겠습니다. 오픈하면서 잡담을 좀 나눠보자면은, 뭐 제가 생각했을 때 요런 약간 햄버거는 약간 두 종류가 있는 것 같아요. 제과점 스타일과 토스트집 스타일. 제과점 스타일은 어, 종이 딱 싸져 있는 그런 느낌 아시죠? 그 다음에 토스트집 스타일은 뭐냐면은 계란 후라이가 꼭 한 장은 들어가요. 약간 그게 토스트집 스타일의 햄버거, 그 다음에 제과점 스타일의 햄버거. 옛날에 토스트집 스타일 햄버거가 감천 일동 쪽에 혹시 짱구 분식이라고 아실지 모르겠는데 있었거든요. 거기가 제가 이제 감천 사는 친구가 햄버거를 먹으러 가자 그래가지고 제가 감천에 햄버거집이 어디 있냐, 있다. 그래서 거길 데리고 가더라고요. 짱구 분식이라고. 그래서 제가 그때는 그런 걸 잘 안 먹어봤기 때문에 아 이게 무슨 햄버거야 이러면서 갔는데 너무 맛있어서 그 자리에서 제가 세 개를 사 먹었거든요. 그러면서 최근에 한 일, 이 년 전에 제가 생각나서 가봤는데 없어졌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스타일이 남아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음. 아, 유튜브가 일 년 하니까 햄버거 같은 것도 먹는 날이 오네. <laughs> 음. 이게 케첩 비율이 너무 좋다. 조금 덜 들어갔으면 싱거웠을 것 같고 조금 더 들어갔으면 너무 싱그러웠을 것 같은데. 음. 음. 아, 이거 엄마 아빠 사다 드리고 싶다. 엄마 아빠 좋아하겠다. 상할까봐. <laughs> 여름이니까. 다음에 모시고 올게요, 엄마 아빠. 음. 와, 진짜 너무 감사히 잘 먹었는데요. 와, 이게 누군가한테는 엄청난 추억일 텐데라는 생각 되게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여기 안락동의 옛날 그 빵집 뭐 요거 말고도 도너츠, 고로케, 핫도그 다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어, 근처 지날 일 있으시면 한번 들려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옛날 딱 그 향수 느끼시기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너무 감사하게 잘 먹었고 쉑쉑버거는 저희가 안 갔지만 그래도 햄버거 하나 때렸습니다. 두 개 때렸네요. 저희 다음번에 또 그런 맛있는 식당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